중간평가에 대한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평가는 에, 사 단계, 사 단계가 끝나고 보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은 그 한국어 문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예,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네. 어, 두 번에 걸쳐서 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국어 네, 가볼까요? 어, 일 번부터 삼 번 다음 괄호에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볼게요. 일 번. 잃어버린 지갑을 찾았는데 다행히 현금과 무엇이 그대로 있었다. 네, 잃어버리다 지갑, 지갑을 잃어버렸어요. 그런데 찾았죠. 그런데 현금, 현금하면 돈이죠. 그래서 돈과 무엇이, 무엇이 그대로 있었다. 네, 정답은, 네, 정답은 일 번 신용카드가 되겠습니다. 네. 환율은, 환율은 뭐냐면 우리가 환전, 그죠? 은행에서 돈을 바꾸다 할 때 어느 정도 비율인지, 그래서 환율이 오르다 내리다 뭐 이런 표현 쓰죠. 창구는 우리가 은행에서 음, 직접 그 은행원과 이렇게 마주 앉아서 일을 볼 수 있는 곳을 창구라고 하고요. 비밀번호는 네, 그 통장에 비밀번호 네 자리 <laughs> 패스워드, 네, 아이디 패스워드, 뭐 아이디 비밀번호 이런 거 할 때 비밀번호라고 합니다. 이 번 어, 물어보는 거죠. 예, 혹, 예, 뭐라고? <laughs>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럴 때는 사 번 혹시, 네, 혹시 이렇게 씁니다. 아마, 아마 뭐뭐일 거야 추측할 때 아마라는 표현을 쓰고요. 전혀는 전혀, 그죠? 저는 어, 뭐 밥을 전혀 안 먹었어요. 그러면 예, 아무것도 예, 안 먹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전혀 다음에는 항상 부정적인 표현이 오고요. 꽤 많이, 그죠? 저는 뭐 꽤 많이 공부했어요. 예, 꽤 많이 약간 같이 쓸 수도 있습니다. 삼 번 흐엉 씨는 아주 뭐뭐 합니다. 일할 때 별로 실수가 없다. 실수가 없는 사람 어떤 사람일까요? 네. 어, 정답은 이 번 꼼꼼해서 꼼꼼하다. 그래서 뭐를 일을 할 때 아주 어, 뭐 침착하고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무언가를 하는 거, 예, 이런 걸 꼼꼼하다라고 하죠. 반대말은 예, 뭘까요? 네, 덜렁대다. 그죠? 덜렁대다가 반대가 되겠습니다. 자상하다는 이제 성격, 그죠? 어, 자상한 사람, 자상한 사람, 좀 친절하다, 예, 이렇게도 표현하겠죠. 솔직하다, 이것도 성격, 예, 직설적으로 말하는 거. 그래서 어, 좋아요, 좋은 건 좋다고, 싫으면 싫다고 말하는 거, 이것을 솔직하다. 내성적이다, 반대 외향적. 그렇죠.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어, 말하는 것 좀 부끄러워하고, 예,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이런 성격을 내성적이라고 합니다. 사 번부터 육 번은 다음 질문에 답하시오. 다음 중 괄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뭐가, 뭐가 나지 않도록 항상 작업장에 전기 콘센트, 전기 콘센트가 있는 곳 작업 전에 확인해야 합니다. 전기 콘센트를 예를 들어 어, 뭐가 이제 손으로 뭐 물이 묻은, 물이 묻었는데 콘센트를 만진다든지 이렇게 하면 무슨 사고가 나냐면 일 번 감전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감전이라는 것은 전기에, 전기에 뭔가가 팍팍팍 예, 이렇게 하는 거를 감전사고라고 해요. 그래서 막 불꽃이 팍 튀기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튀는 거 있잖아요. 이런 게 감전사고입니다. 가스 사고는 우리가 도시가스, 그죠? 아니면 어, 가스레인지 이렇게 할 때 가스가 새거나 가스가 폭발하거나 이런 걸 가스사고라고 하고요. 교통사고 같은 경우는 우리가 차를 운전하다가 빵 부딪히는 거, 이거 교통사고죠. 택배사고는 우리가 택배, 택배 이제 택배를 배달하다가 이렇게 뭔가 사고가 났다, 이런 걸 택배 사고라고 하겠죠. 감전, 예, 정확 기억해 두시고요. 오 번 다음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비슷한 말, 비슷한 말 봅시다. 오늘 집에 큰일이 생겨서 어쩔 수 없이 회사에 나가지 못했다. 회사에 못 나갔어요? 예, 그걸 뭐라고 표현할까요? 네, 정답은 일 번 결근. 그래서 결근의 반대는 출근이 되겠죠. 그래서 결, 결석하다. 학교는 결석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회사는 결근 이렇게 쓰겠죠. 지각하다는 좀 늦게 온 거. 그렇죠. 조퇴하다는 어, 회사에 갔다가 조금 일찍 나오는 걸 조퇴. 야근은 어, 평상시 하던 일보다 더 늦게 밤에 하는 걸 야근. 밤 열 시 이후에 하는 것을 야근이라고 합니다.
육 번 다음 밑줄 친 부분과 의미가 비슷한 것은 비슷하다. 예. 내 적성과 전공을 생각해보면 이 회사에 들어온 것은 훌륭하다. 훌륭한 선택이었다. 훌륭하다. 아주 좋다. 아주 뭘까요? 아주 사-, 탁월하다. 예, 탁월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게으르다 아시죠? 예, 부지런하다의 반대, 그죠? 게으르다. 궁금하다. 뭔지 궁금해. 뭔가 이렇게 궁금하다. <laughs> 예, 잘 몰라서 무언가에 관심을 가지다. 이게 궁금하다. 억울하다. 예, 잘못, 나는 잘못 안 했는데 잘못했다 라고 하면 억울하죠. 네. 칠 번부터 십일 번은 괄호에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예, 이건 문법 문제네요. 주말에 보통 뭐 해요? 뭐 해요? 네, 주말, 예, 주말이, 주말로, 주말에서, 주말마다. 예, 일, 이, 삼 이런 말은 주말하고 어울리지 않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에요. 그래서 주말에는 괜찮죠. 주말에 고향 친구들을 만납니다. 그렇게 하면 그냥 주말에, 주말마다 하면 항상, 그죠? 항상 이런 뜻이 되겠죠. 주말마다 고향 친구들을 만납니다. 네, 그래서 사 번이 되겠고요. 팔 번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살이 좀 빠졌어요. 이렇게 하니까 네, 뭐가 예, 시작했어요. 한 달도 안 됐는데 벌써 오 킬로그램이나 빠졌어요. 오, 대단한, 대단한 다이어트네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기간이 이렇게 지나다 이런 걸 표현할 때 으, 니은지 얼마가 되다 이런 표현을 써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가장 어, 뭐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이 질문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으, 니은지, 예, 받침 없어요. 니은, 지, 뭐가 되다. 이 표현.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구 번 역사적인 장소를 관광하고 싶은데 어디가 좋을까요? 그러니까 옛날 백제의 수도였던 부여가, 부여가 가다, 가보다, 가봐요, 좋아요. 그죠? 역사적인 장소가 많거든요. 어, 옛날 백제의 수도였던 부여가 가보면 좋아요. 가보면 괜찮아요. 예, 그래서 정답은 이 번. 가볼만 하다, 으, 리을만 하다. 이 문법이죠. 그래서 이거 맛이 어때요? 음, 먹을만 해요. 먹어요, 괜찮아요. 이 표현이 으, 리을만 하다. 이 문법입니다.
십 번. 어제는 업무를 끝내고 뭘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피곤해서 집에 가요. 잠을 잤어요. 집에 갔어요. 바로 잠을 잤어요. 이 문법은 이 번이죠. 정답은 자마자, 가자마자. 그죠? 집에 가자마자 잠을 잤어요. 그러니까 집에 갔어요. 그리고 바로 잠을 잤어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 십일 번. 민수 씨 어제 교실에서 저를 보고도 저를 봤어요. 그런데 못 봤어요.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예, 그걸 어떻게 표현할지. 네? 무슨 말이에요? 저 정말 메이 씨를 못 봤는데요. 이 사람은 정말 못 봤다고 하는 거고요. 어, 메이 씨 같은 경우는 나 봤는데 왜 보고도 무슨? <laughs> 네, 정답은 일 번. 못 본 척하다, 으, 니은 척하다. 그죠? 음, 분명히 봤는데 나를 못 본 것처럼 하다. 이런 게 으, 니은 척하다 이 표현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십이 번부터 십육 번 다음 문장과 뜻, 뜻이 같은 것을 고르시오. 어, 날씨가 추운데도 코트를 안 입고 나왔다. 날씨가 추워요. 그렇지만 코트 안 입었어요. 반대되는 표현이죠. 날씨가 추우면 코트를 입어야 돼. 하지만 이 사람은 날씨가 추움에도 불구하고 이런 표현도 쓰죠. 추움에도 불구하고 추운데도 불구하고 코트를 안 입고 나왔다. 뭐 이렇게 날씨가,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날씨가 추웠지만 반대 표현이죠. 추웠는데 네, 코트를 안 입고 나왔다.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십삼 번. 친구가 도와주지 않았더라면 가정하는 거죠. 이 일을 끝내기가 정말 힘들었을 것이다. 어, 이 친, 친구가 도와줘서 이 끄를, 이 일을 끝낼 수 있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친구가 도와줘서 이 일을 끝낼 수 있었다. 그래서 삼 번, 예, 이렇게 씁니다. 친구가 도와줘서 힘들지 않게 이 일을 끝낼 수 있었다. 십사 번. 할머니께서 조금 있다가 집에 오시겠대요. 대요 이 표현 다고 해요. 전에 들은 말이죠. 할머니가 조금 있다가 집에 올게 라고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어, 이게 간접 표현, 간접 표현, 간접화법이라고 하죠. 간접화법 굉장히 문제에 많이 나와요. 그래서 반드시 알아두어야 되는 네, 표현입니다. 간접화법 많이 연습하세요.
이거 있죠? 대요, 레요, 제요, 녜요 이거. 예, 그래서 이게 간접화법이에요. 그래서 어, 할, 정답은 이 번. 할머니께서 조금 있다가 집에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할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조금 있다가 집에 갈게, 집에 올게, 예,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어, 전해 들은 말을 예, 이렇게 표현하는 거, 예, 이게 십사 번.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십오 번. 민수 씨 다음 달에 결혼한다면서요? 다고 하다면서요? 이것도 이제 간접화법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간, 결혼한다고 들었어요. 그거 맞아요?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어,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민수 씨 다음 달에 결혼한다고 들었는데 정말이에요? 결혼한다면서요? 이렇게 해서 결혼한다고 들었는데 그 말이 맞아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십육 번의 마지막 문법 문제의 마지막이에요. 내일은 휴일인데 수업이 있을 리가 없다. 으, 리을 리가 없다. 부정이죠. 전혀 아니에요. 수업이 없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내일 휴일이에요. 그러니까 수업이 없을 거예요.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네, 내일은 휴일이니까 예, 가능성, impossible, 가능성이 없다, 예, 아니라는 거죠. 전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일은 휴일이니까 수업이 있을 가능성이 없다, 수업이 전혀 없을 것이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어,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그 샘플 문항, 중간평가의 샘플 문항 십육 번까지 풀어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 두 번째, 두 번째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